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저희 구독자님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그 고민 상담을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내용일 것 같아요. 읽어드릴게요. 저와 사귄 여성은 19년 전부터 사귀면서 부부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전에 싸우다가 너무 화가 나서 제가 쌍욕을 하고 말았습니다. 우리 집에서 같이 지내고 있었는데 그녀는 자기 집으로 가버리고 다시는 연락도 않고 전화도 안 받고 며칠 생각해 보겠다 그러더니 답이 없어서 저는 이제 너무 괴롭고 사는 것이 고통스럽습니다. 이런 때는 그녀를 어떻게 달래야 할까요? 리즈님의 현명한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오셨어요. 제가 이렇게 답을 달아드렸죠. 어떻게 하시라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전 잊어버렸습니다. 이분이 며칠 전에 다시 이메일이 오셨어요. 얼마 전에 저의 답답한 마음을 말씀드렸던 누구누구입니다. 리즈님께서 충고해 주신 대로 했더니 이번 주 수요일 날 온다고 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시는 비즈니스 그리고 유튜브 꼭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분의 그 마지막 이메일에서 얼마나 좋으시면 저한테 이렇게 감사에 또 이메일을 다시 보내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편지를 읽어보니까 이분은 오랫동안 교제를 하셨던 분과 최근에 이렇게 동거를 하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남녀가 오래 사귀다 보면 처음에 그 조심스럽고 또 이렇게 여자를 소중하게 대하고 이렇게 했던 마음들이 서서히 이제 바뀌면서 오래될수록 또 이제 살게 되면서부터는 조심성이 없어지면서 본성이 이제 이렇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물론 뭐 남녀가 싸울 수도 있고 갈등도 일어날 수 있는데 그 사이에서 해서는 안 될 그 욕을 한 거죠. 근데 그 욕을 듣고 여자분이 이제 짐을 싸서 나가신 거예요. 근데 너무 잘하신 거예요. 여자분이 이렇게 짐을 싸가지고 나가신 거는 잘하신 거예요. 만약에 그 욕을 듣고 참았다면 아마 그 다음번에는 그 남자분께서 더 큰 욕을 하셨을지도 몰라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 남자분은 자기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너무 화가 나서 우발적으로 나온 자기의 행위에 그렇게 19년이라는 오랜 세월을 사귀었던 여자랑 지금 헤어질 위기까지 왔으니 이분은 진짜 나이도 있으신데 이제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막 그 불안한 마음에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신 거죠. 저는 어떻게 제가 답변을 드렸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가능한 한 빨리 가서 사과를 하셔야 합니다. 손이 발이 되게 싹싹 빌으시고 자존심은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진심을 다해 무조건 빌으셔야만 여자의 마음을 돌릴 수 있습니다. 더 절박한 사람이 너무너무 그 순간의 충격과 상처를 받은 사람한테 사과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관계는 영원히 그냥 남남이 될 수도 있는 관계가 되고, 또 그 상황에서 이 남자분이 정말 이 위기를 잘 넘기신다면은 오히려 두 분의 사이는 전부 다 더 돈독해질 수가 있어요. 저는 왜 빨리 가서 이제 사과를 하시라고 했냐면, 여자는 처음에는 그런 일을 딱 겪었을 때 막 어이가 없고 황당하고 기도 막히고 화도 나고 이런 마음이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감정이 더 차가워지면서 더 냉정해져요. 언젠가 제가 그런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었는데, 여자의 한쪽 가슴에는 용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용서라는 장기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렇게 용서를 해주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아마 모성애가 여자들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나한테 정말 사과를 하면, 진심 어린 사과를 하면 여자들은 웬만하면 이렇게 용서하고 넘어가 줍니다. 근데 그게 정말 시간이 오래 끌면 안 돼요. 점점 시간이 갈수록 그 부정적인 감정이 여자들은 굉장히 강해집니다. 남자들은 반대로 그렇게 싸우고 나서 시간이 갈수록 그 부정적인 감정은 빠지고 오히려 더 긍정적인 감정만 남는데요. 여자랑은 반대죠. 근데 그 여자의 마음을 모르고 남자의 분노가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자한테 와서 사과를 하면 이미 너무 늦습니다. 여자님이 마음의 정리가 다 끝났거든요. 그래서 제가 빨리 가시라고 한 거예요. 하루라도 빨리. 일주일, 2주일을 넘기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2주일 안에 얼른 가서 여자에게 사과를 해야 됩니다. 빨리 가서 사과를 하셔야 되고요. 또 두 번째는 자존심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손이 발이 되게 싹싹 빌으시라 그런 거예요. 사실 남자가 이 정도 나이에 여자한테 손이 발이 되게 싹싹 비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그녀를 내게 다시 오게 하려면 진짜 그 여자분의 마음을, 그 상처를 호흡 불면서 어루만져 주지 않으면 그 여자분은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손이 발이 되게 싹싹 빌으시라고 한 거예요. 완전히 자존심을 내려놓으라는 거죠. 그리고 그 진심이 진짜 전해져야 돼요. 내가 정말 너무 미안하다. 내가 정말 잘못했다. 나 때문에 아팠지. 다시는 안 그런다. 이렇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지만 여자의 마음은 풀어집니다. 그러니까 빨리 가서 사과를 하셔야 되고요. 진심 어린 사과를 하셔야 되고 또 자존심을 내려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하신 결과 이분은 이제 이 여자분이 용서하고 이제 받아들이고 이제 다시 오셔서 이제 사신다는 거죠. 이렇게 살게 되면은 둘의 관계가 조금 남자분에게 앞으로 더 불리해지시겠죠? 왜냐면 여자들 마음속에는 그렇게 남자가 내 마음을 달래서 결국 그래 알았어 한번 다시 기회를 줄게 하고 다시 시작을 해도 항상 마음속에는 이 사람이 언젠가 나한테 또다시 그럴 거라는 그런 불안함이 여자들은 마음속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예전에 했던 관계보다 두 배로 더 잘해야만, 이렇게 여자의 마음을 안심시키고 신뢰감을 줘야만 이 여자분은 나빴던 그 상처나 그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아주 천천히. 그래서 남자들이 웬만하면 여자한테 그렇게 큰 상처가 되는 말을 하시면 안 돼요. 쌍욕하는 거, 그 다음에 뭐 폭력을 쓴다든지 헤어지자는 말을 함부로 한다든지, 이렇게 여자한테 큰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을 하면 나중에 관계가 다시 여자가 받아들이고 좋아진다 하더라도 남자분들은 그때부터 여자의 눈치를 살살 보고 살아야 되는 그런 <laughs> 안 좋은 입장이 되시기 때문에 절대 첫 번째는 그런 말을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오랫동안 그래도 뭐 여자친구지만 거의 부부처럼 지내던 사람에게 어쨌든 싸우다가 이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 그래도 이분은 그 관계에 대한 또 그 여성분에 대한 마음의 존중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이 상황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 자세가 결국은 이 여자분한테 진정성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여자분이 다시 돌아온 게 아닐까 싶어요. 남녀가 살면서 또는 사귀면서 충분히 싸울 때가 있죠. 이 감정이 격해졌을 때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말인데, 이 말이라는 게 평소에 또는 내가 여지껏 살아오면서 나한테 몸에 배어있는 그 나의 습관이기 때문에 그 싸운 그 이유보다도 그 당시에 화가 난 순간에 우리가 뱉은 말 때문에 사실은 더 많이 관계가 더 많이 깨지는 것 같아요. 부부도 그렇고 연인도 그렇고. 그래서 정말 그 마지막 순간에 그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을 만 조심을 해도 이렇게 <laughs> 싹싹 여자한테 빌어야 되는 그런 과정까지는 가지 않을 수 있는데, 참 이 화났을 때 자기 감정을 어떻게 컨트롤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인간관계에서 이렇게 싸우고 화가 나고 갈등이 일어나고 이런 일이 전혀 없을 수는 없지만, 어떤 관계에서든지 간에 아, 내가 잘못했어 라고 느낄 수 있는 거는 그 사람이 받았을 상처를 내가 헤아렸을 때, 아, 그래 내가 좀 너무 심했어, 그 사람이 받았을 그런 아픔을 내가 느낄 수 있을 때 사과를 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상대의 감정이 어떤 상처를 받았는지 어떤 아픔이 있는지를 전혀 내가 감지를 못한다면 아마 사과할 이유도 전혀 느끼지 못할 것 같아요. 결국은 서로가 상호간에 다른 사람의 감정을 내가 읽어주고 그 감정에 대해서 내가 관심을 갖느냐가 결국은 모든 인간관계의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나와 내 주변에 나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나에게 진짜 중요한 사람의 그 생각과 감정을 항상 내가 살펴주고 읽어주고 관심 가져주는 게 그 관계의 가장 기본이 되고, 그것만 잘 한다면 이렇게 싸우는 상황이 오더라도 또 이렇게 관계가 위급하게 되더라도 그렇게 해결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게 됩니다. 통찰력이 생기게 되는 거죠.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바이.